손목이 시큰거린다면 주목! 로지텍 LIFT 버티컬 마우스를 소개할게요. 손목 건강을 지켜주는 인체공학 디자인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정말 편안하답니다. 오십칠 도 수직 디자인 덕분에 손목이 자연스러운 위치를 유지하고 아시아인 손 크기에 딱 맞게 나왔대요. 무소음 클릭은 조용한 사무실에선 필수. 커서 속도 조절, 스마트 스크롤 휠, 앞뒤로 가기 버튼까지 있어서 업무 효율도 쑥쑥 올라갈 거예요. 배터리도 이십사 개월이나 가고 블루투스 로기 볼트 무선 연결도 지원하니 얼마나 편리한지 몰라요. 지금 바로 로지텍 리프트로 손목 건강 챙겨보세요. 핑크 덕후라면 보자마자 반할 디자인. 써보니 손목이 진짜 편안하고 마우스 잡는 자세도 자연스러워지는 느낌이에요. 클릭 소리도 거의 안 나고 휠 스크롤도 부드러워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가격은 좀 있지만 손목 건강 생각하면 투자할 만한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버티컬 마우스는 처음인데 손목 꺾임이 없어서 부담이 훨씬 덜하네요. 디자인도 예쁘고 그립감도 좋아서 완전 만족. 회의 중에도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지만 오른손잡이 전용이라는 점은 조금 아쉬워요. 그래도 오른손잡이 분들께는 강력 추천합니다.